안녕하십니까. 고수의 국어 강사 안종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팔 페이지입니다. 이십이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 고전시가와 음, 고전수필, 갈래복합 해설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국룰이죠. 보기를 먼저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보기는 두 군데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십사 번, 하나는 이십육 번이 있네요. 이십사 번 보기를 보면 뭐 지향하는 삶을 실천하는 태도의 변화 과정을 형성한 연시조다. 뭐 이렇게 크게 힌트가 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이십육 번 보기를 보겠습니다. 자, 유학자로서의 신념을 바탕으로 자신이 선택한 가치를 추구하는 삶이 나타난다. 가에는 각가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출사와 어, 출사라고 했을 때 나아갈 출, 나아갈 출, 그 다음에 선비사. 그러니까 선비가 나아간다는 것은 이제 벼슬로 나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은거한다는 것은 숨을 은, 숨다. 그 다음에 살거, 숨어 산다는 것은 자연에서 지내는 걸 말합니다. 보통 음, 사대부들은 머릿속에 이분법적 사고, 벼슬을 부정적으로 자연에서 사는 것을 긍정적으로 보았는데요. 이 사이에 고민, 즉 내적 갈등을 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해소를 또 합니다. 그리고 두 줄 내려와서 세속적 가치, 음, 세속적 가치가 이제 출사가 되겠죠. 떨치지 못해 과오를 저질렀던 상황이 나타난다. 아니구나. 어, 이제 나 작품이니까 이건 안 읽어도 되겠네요. 일단 출사와 은거 사이에 고민과 해소 갈등이다. 자, 그러면 이제 팔 페이지로 다시 돌아와서요. 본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제목이 음, 작가는 알 필요가 없겠고요. 한거 십팔 곡이라고 나와 있는데 십팔 곡은 숫자 십팔인데요. 여기 보면은 열아홉 수가 있잖아요. 이거하고 관련이 됩니다. 근데 열여덟 개에다가 앞에다가 한 수를 더 더합니다. 요건 이제 서사, 오프닝을 더하고요. 본사를 해서 일 더하기 십팔 해서 십구 수가 되겠고요. 그리고 한거하는 쌤이 좀 전에 한 은거가 나왔죠. 한가롭게 거주한다 이런 뜻입니다. 한가롭게 거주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쌤이 좀 설명을 좀 먼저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사대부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 플러스 대부 이렇게 합쳐진 말입니다. 어, 사라는 거는 선비사, 즉 양반은 양반인데 벼슬 하지 않는 양반을 사라고 하고요. 대부, 큰대 지아비부는 벼슬을 하는 양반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양반의 두 부류가 있는 거죠. 벼슬 하는 양반, 벼슬 하지 않는 양반. 물론 벼슬을 하게 되면 어, 이름도 유명해지고요. 돈도 따라오고 신분도 높아지겠죠. 근데 이들이 추구하는 삶은 이분법적 사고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주 단순한 사고를 하는 것이죠. 이분법적 사고를 하게 되는데 둘로 나누어서 보시면 이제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다. 플러스는 이제 자연에 은거하는 삶이다. 물, 돌, 안개, 바람, 비 이런 게 나오면 되겠죠. 여러분은 꼭 기억해야 될, 오늘 기억하셔야 될 글자는 물, 사물, 물, 그 다음에 숨을 은, 한가로울 한, 그래서 물, 은, 한 이렇게 꼭 기억하시고요. 반대가 되는 건 여러분 아시겠죠? 속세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속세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먼지진, 세상세, 그 다음에 사람인, 진세인, 물은한 진세인, 물은한 진세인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에 이제 이 친구는 이제 갈등을 하다가 결국에는 자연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한다. 왜냐하면 해소 과정이라고 했으니까 갈팡질팡 하다가 자연을 선택한다. 왜냐하면 제목에 한거, 물은한에 한자가 나와 있기 때문이다. 한가롭게 거주하는 건 자연에 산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수부터 보겠습니다. 평생에 원하느니, 원하는 것은입니다. 원하는 것이 다만 충, 충에다가 일 번이라고 하고요. 효, 효에다가 이 번이라고 했습니다. 충은 충성인데요. 충성은 이제 임금한테 하는 것 또는 국가에게, 국가에 대해서 하는 것이죠. 유교적입니다. 그죠? 효는 이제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둘 다 유교적입니다. 유교적이다. 그래서 로다가 나오면 여러분 어, 감탄형 종결합니다. 노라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러면 요 두 개가 나오면 여러분이 이제 현대어로 하면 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고요. 뒤에 느낌표를 붙일 수 있겠죠. 그러면 영탄법이 됩니다. 이 두 일 말면, 그럼 이 두 일, 두 가지 일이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 두 가지 일은 추구하는 삶인 충, and 효, 이 두 가지 일을 하지 않으면 이게 되죠. 가정법. 금수나 다르리야. 그러면 금은 날짐승을 말하고요. 날짐승금, 맹금류 이런 말 쓰죠. 그 다음에 기어다니는 길짐승 수와 다르겠느냐 정도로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뒤집을까요? 다르지 않다. 즉 같다. 충효하지 않으면 짐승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금수는 바로 충과 효를 하지 않는 인간을 비유한 단어가 되겠죠. 마음에 하고자 하여. 근데 여기서 마음에 무엇을 하고자 하여라는 목적어가 빠져 있죠. 근데 이거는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한테 효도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도 공부를 해서 출세하는 게 일단 효도가 되겠죠. 십재는 십 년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황황이라는 거는 여러분 허둥지둥, 방황, 방황, 급하게 서두는 모양입니다. 하노라. 내가 십 년 동안 방황했어요. 자, 제삼수. 비록 못 이루어도. 그럼 여기도 목적어가 빠져 있죠. 그래서 내가 충과 효를 못 이루어도 이 정도로 보면 되겠죠. 즉 입신양명을, 출세를 이루지 못했지만 임천이 좋으니라. 자, 임천이 니, 니라라고 했는데 요것도 이제 감탄형 종결어미로 볼 수 있습니다. 쌤이 느낌표를 쳐둘게요. 그리고 영탄법은 줄여서 탄이라고 하면 여러분 약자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임천할 때 여러분 나무목 보이죠? 나무목이 두 개가 있네요. 그 다음에 천자는 밑에 물수가 있습니다. 나무가 모여서 숲을 이루죠. 숲을 림, 그리고 샘, 샘이 솟아나. 그러면 자연이 되겠습니다. 어, 내가 출세는 못했지만 자연이 좋아. 무심, 무심이란 단어는 여러분이 꼭 알아둬야 하는 글자입니다. 무심하다 하는 것은 여러분 마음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없을 무자에 여러분 욕심, 심은 사심입니다. 그래서 욕심이 없다는 거 긍정적인 거죠. 어조, 물고기, 어, 그죠? 물고기와 조, 새조. 그러면 자연이니까 역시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저절로 한가하였다. 쌤이 한자, 물, 은, 한 요거 기억하라고 했죠? 한가하여니 조만간 세상 일 속세를 잊고 너를 이라고 했죠? 그러면 너는 영어로 하면 you가 되겠죠. you는 이인칭 대명사죠. 그런데 여기서 너는 물고기와 새를 말합니다. 그래서 인격화했다. 의인법이 사용되었다. 너를 따르려 하노라 노라 좀 전에 나왔죠? 느낌표, 영탄법 이렇게 됩니다. 자, 제팔 수 <clears throat> 출하면 치군택민, 처하면 조월경운. 그러면 이렇게 뭐 하면 삐리리리, 뭐 하면 삐리리리 이렇게 반복이 됐으니까 대꾸, 짝이 되는 것을 대꾸라고 합니다. 통사 구조가 반복이 되었다. 또는 문장 구조가 반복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기 이루니까. 그 다음에 출한다는 것은 세상에 나아가면, 세상에 나아가면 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각주 나와 있듯이 임금을 섬기고, 임금군 섬기고, 그 다음에 택민, 백성을, 백성민, 그 다음에 윤택하게 하는 그런 정치일을 말하는 겁니다. 처하면, 그거는 자연에 은거하면. 월은 여러분 달이고요. 달이고 운은 구름입니다. 멋있는 표현인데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달을 낚시질하고 낚고, 그 다음에 어, 구름을, 구름이 밭처럼 생겼나 봐요. 경작한다. 밭갈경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연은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명철, 명철하다는 것은 스마트, 똑똑한 군자는 이것을 즐기나니. 그러면 이것을 이 괄호 전체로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후자를 볼 수도 있습니다. 하물며 부귀는 부유하고 귀한 것은 위기이기 때문에 반대말 가난한에 살기로다. 그러면 자연에 은거하는 삶을 지향하겠다. 다른 말로 추구하겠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로다 역시 느낌표 영탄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십삼 수. <clears throat> 날이 저물거늘 도무지 할 일이 없어. 근데 이게 한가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소나무로 되어 있는 문을 닫고 달 아래. 그러면 달도 자연이고요. 소나무도 자연이네요. 진세인, 속세, 티끌마음, 먼지진이죠. 진, 보통 한자로 념이라고 합니다. 상념, 개념 할 때 일호, 한일, 그 다음에 털호, 털, 터럭호입니다. 털, 그 다음에 끝말, 한, 털, 끝도 없다. 조금도 없다. 내 마음속에 더러운 마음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하고 있네요. 십, 십칠 수. 성현은 성인과 그 다음에 현인의 준말입니다. 그러면 성현은 어, <clears throat> 공자, 맹자 같은 분이 성인이 되겠고요. 그 버금가는 사람이 현인이라고 합니다. 만고, 만고는 일만 만에 그 다음에 고는 옛 고자인데요. 이거는 만년이라 보시면 됩니다. 만년과 만년 동안 한 가지, 한 개밖에 없다. 은하거나 그러면 자연의 물은한, 은거하거나 현, 드러날 현자인데요. 이 드러날 현자는 결국 속세에 진출하는 걸 말합니다. 편의상 선생님이 세모를 칠게요. 또는 도가 어찌 다르리, 리가 나왔네요. 리 뒤에 나오면 물음표 치면 되겠습니다. 그럼 뒤집을까요? 도가 다르다, 다르지 않다, 같다, 설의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일 수에도 설의법이 있었어요. 다르리야, 같다, 설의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길이요. 다르지 않으니 아무덴들 어떠리. 그러면 뒤에 또 리가 나왔으니까 네모 치면 아무데도 상관이 없어, 이렇게 만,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이것도 의문문을 평서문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설의법. 마지막 십구 수 갑니다. 강가에 자연 나왔고요. 누워서 강물을 보는 것은 정말 강가에 누운 거, 강가에 누워서 강물을 본다는 것은 아주 한가한 일이죠. 세월이 빠르니 백세, 백년의 삶이 길겠느뇨. 뇨 나와도 뒤에 물음표 치면 됩니다. 료, 뇨. 그러면 길겠느냐 뒤집을까요? 길지 않다, 짧다. 음, 세월이 빠르니까 백 년도 짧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십 년 전 진세 일념이, 그러면 진세는 진세인의 진, 그죠? 세, 중요하다고 했던 글자입니다. 속세를 뜻하는 말인데요. 원래 뜻은 이렇습니다. 먼지, 티끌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허파에 먼지가 끼는 병을 진폐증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는 세상입니다. 먼지 같은 세상. 그러면 먼지 같은 세상에 대한 생각이니까 세모가 되겠죠. 생각이. 그러면 십 년 전에 속세에 추구하며 살았나 봐요. 얼음 녹듯 직유법 하는구나. 여러분 전체적으로 이해되셨죠? 그러면 바로 어, 나 보기를 좀 보겠습니다. 나를 보시면 어, 나 보기는 음, 이십육 번 보기에 경제적 문제로 곤란을 겪었던 상황에 대한 성찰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세속적 가치를 떨치지 못한 잘못을 저질렀던 상황이 이제 가와 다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건 고전 수필이고요. 어, 제목이 기취서행입니다. 그죠? 기취서행입니다. 자, 본문 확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몇 칸의 집을 수선하려 하매 아내가 가난했다 그랬죠. 잘 살면 귀하집에 살고 못 살면 초가집에 삽니다. 취서사, 사자가 나오면 집 사자일 수도 있고요. 절 사자도 있는데요. 절인 것 같습니다. 절에 들어가서 겨릅, 겨릅은 각주를 참고해보니 껍질을 벗긴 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붕을 수선하려고 하는 거예요. 유택은 안 된다고 했고요. 유평은 해보자고 했습니다. 음, 의미상으로는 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내는 취서사에 가서 겨릅을 구해 오는 것을 찬성했고요. 유평도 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찬성 반대를 한번 나눠볼게요. 찬, 반. 그러면 유택이 바로 어, 유택은 안 된다고 했네요. 그러면 유택은 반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 절은 절이 취서사를 말하는 거요. 기와를 쓰기에 겨릅은 그다지 아끼는 것도 아니고 다만 민간의 요구와 요청에 응하는 것이기에 이를 요구하더라도 의리를 심히 해치지 않을 듯하였다. 그래서 다시 널리 의견을 구해보지 않고 결정을 했습니다. 때마침 처숙부, 이제 부인의 아내의 숙부, 이제 삼촌 정도가 되겠습니다. 예, 그 뭐 동격인데 처숙부인, 부인의 삼촌인 상사공이 이렇게 됩니다. 보통 공을 붙일 때는 뭐 여러분 해석할 때 어르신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르신이 약을 지으려고 취서사, 아까 그 절이죠. 가게 되었는데 내가 따라가고자 함께 갔다. 왜냐하면 겨릅을 구하러. 공 또한 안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된다고 않았다는 건 결국 찬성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취서사에 도착을 했는데요. 절에 갔습니다. 근방에 모여든 자가 거의 승려수와 맞먹었는데, 승려, 절이니까요. 스님, 모두 겨릅 때문에 온 자들이다. 좌우에서 낚아채가며 많이 가지려 다투고 시끌벅적하게 뒤섞여 밟아대어 시장판을 만들었으며, 난장판이네요. 가져감이 많고 적으면 그 힘의 강약에 따랐으나 승려들은 참견하는 바가 없다. 그러면 이익을 다투는 겁니다. 욕구죠. 결국 시장통입니다. 완전. 늦게 도착하여 종도 없는 자는 승려를 나무라며 심지어 가혹한 일까지 하기까지 했지만 또한 얻을 수 없었다. 나는 마음속으로 민망히 생각하였지만, 왜냐하면 왜 민망히 생각했냐면 이익을 추구하는 행동을 한 거죠. 이익을 추구하는 양반답지 못하죠. 자, 그러면 이거는 이익을 추구하는 행동을 했다는 것은 자신의 과오가 됩니다. 이미 그 속에 가 이 의리를, 의리는 좋은 거고요. 이욕은 안 좋은 겁니다. 이욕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로울리, 나한테 도움이 되는, 이익이 되는지, 그 다음에 욕, 욕심인 거죠. 뺏겨서 초연이 버리고 돌아오지 못하였다. 가지고 왔다는 얘기죠. 겨릅을.
상사공 처숙부의 힘으로 수십 묶음으로도 햇볕에 말려 보관할 수 있었으니 다 상사공 덕분이었다. 스스로 헛걸음하지 않은 것을 다행히 여겼는데 어, 집으로 돌아와서 멍하기가 마치 술에서 막 깨어난 사람이 잔뜩 취했을 때 되짚어 생각하는 듯하였다. 직유법을 썼습니다. 내 아내는 원대한, 멀원 클 때, 멀고 큰 식견, 알식 볼견, 지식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내가 곤궁함 때문에 치욕을, 가난함 때문에 치욕을, 수치와, 그죠? 수치와 그다음에 욕됨을, 부끄러움을 입을까 걱정하여서 반대한 겁니다. 이와 같을 줄 알았더라면 가정했죠. 반드시 나의 행차를 떠나는 것을 권하지 않았을 것이요. 유평 또한 찬성하지 않았다. 원래 아내와 유평이 찬성했지만 유택은 반대했고요. 상사공은 청렴하여 깨끗하여 정직하고 주고받음이 구차하지 않다. 거처하는 집 아래채가 세 칸의 초가집이니, 초가집이라는 얘기는 가난하고요. 그만큼 청렴하다는 얘기입니다. 마땅히 겨릅이 필요하였을 것이다. 그리고 막 삼계서원 원장이 되었는데, 서원은 여러분 기숙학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도서관. 취서사가 바로 삼계서원에 귀속된 절이었다. 그러니까 삼계서원 아래에 취서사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삼계서원 원장이 상사공이고 그 아래에 속한 절이 취서사이기 때문에 원장의 백으로 취서사의 겨릅을 구할 수 있었겠죠. 이 서원의 노비가 개인적으로 취서사에 가서 머물고 있는 자가 서너 명 있었으니 진실로 가지려고 하면 힘이 없을 걱정이 없었다. 힘이 있었다. 담담하게 한마디 간섭함도 없었으니 그 마음속으로 나를 비난하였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익을 다투었기 때문에. 그런데도 애써 나를 위하여 저와 같이 마음을 힘써 주신 것은 내 가난함을 불쌍히 여겨서일 뿐이리라. 추측입니다. 자, 맹자가 하는 말을 인용합니다. 이인용입니다. 맹자의 말. 자, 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꿍해도 의 잃지 않아. 이극은 말합니다. 두 번째 인용, 이인용이라 했죠. 공활때이 해서 안 되는 일 살펴봐. 중국 사람이 중국말로 했습니다. 여러분 중국어 잘 들리죠? 놀라운 실력입니다, 여러분. 나는 궁함 때문에 이미 스스로 의를 이루어서 평소 하지 않았던 행동은 인 이익을 다투는 개싸움에 말려들었고, 다툼, 타툼이 아니고 다툼. 또 어른에게, 어른에게까지, 어른은 상사공을 말하죠. 폐, 민폐를 끼쳤으니 참으로 부끄러워할 일이다. 이미 뉘우칠 줄 알았으니 이후에는 마땅히 조심해야겠기에 이를 기록하고, 유택이, 유택은 찬성, 아, 반대했던 사람이죠. 나를 아껴 약이 되는 유익한 말을 했음을 드러낸다. 아, 유택은 그걸 보고 가지 말라고 했구나 하고 앞으로 이제 착하게 살아야지, 이익을 다투지 말아야지, 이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아야겠다고 다짐하는 걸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십이 번부터 해결을 해 보겠습니다. A 파트입니다. A 파트는 뭐 한가하다는 얘기인데요. 역동성은 액티브한 모습입니다. 해당 사항이 없네요. 자, B 볼게요. B 부분은 할 일이 없어서 누워서 달도 보고요. 어, 막 근데 여기 근경에서 원경이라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요. 음, <clears throat> 이것도 틀린 것 같고, 인간과 자연의 차이점이라고 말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소나무하고 달을 근경, 원경이라고 할 수 있나요? 요건 좀 놔둬볼까요? 인간과 자연의 차이점은 아니죠. 음. 그 다음에 C 부분 보겠습니다. 성현의 어, 진리는 하나다. 이런 얘기죠. 성현의 말을 인용했다. 인용하지 않았네요. 그리고 궁금증을 드러내는 것도 아니고요. D 보겠습니다. D는 이제 나 작품인데요. 뭐 결합 구하는 부분이네요. 점층적, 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이 부분인데요. E가 어디 있습니까? 오른쪽에 있습니다. 내가 집에 와가지고 멍했다. 술 취한 사람처럼. 비유적 표현, 음, 깨어난 사람이 마치, 그죠? 듯하였다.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니까 정답이 오 번 보면 되겠습니다. 한 문제 해결. 다음 이십삼 번. 기니디림이 기억. 평생, 음, 일생을 포괄하는 점에서 충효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맞는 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B, 십 년을 방황했다. 돌이켜보는 삶의 기간 십 년, 과거를. 충효를 실현하려고 애쓴 세월 맞네요. 그 다음에 디귿, 만년 동안 한가다. 유구한 세월이다. 성현의 도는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다. 맞는 말이고요. 백세 인생, 백세가 길겠냐? 흘러간 시간이 아닙니다. 앞으로 살 시간이죠. 백 년이 지난 거 아니고요. 두 번째, 음, 시간이 길다가 아니라 백세인들 길겠느냐는 백세가 길지 않다. 즉 짧다는 거죠. 그죠? 음. 그렇다고 또 세월이 지나는 걸 안타까워하는 것도 역시 아닙니다. 정답 사 번 보면 되겠죠. 십 년 전 과거의 한때고 현재 자, 여유를 느끼는 상황과 반대되는 시절이다. 지금은 자연에서 여유를 지내, 이렇게 지내는데 과거 십 년 전에 진세일념을 가졌는데 그게 다 녹아버린다. 과거의 한때 맞습니다. 이십사 번 갈까요? 고노문 얘기. 자, 자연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마음에 하고자 하는 것 출세하려고 하는 거죠. 그럼 서로 다른 태도니까 일 번이 답이 되고요. 적절한입니다. 그 다음에 너를 쫓으려 했다는 것은 바로 어조인 자연을 말합니다. 물고기와 새죠. 출하는 거는 여러분 나아갈 출, 벼슬로 나아가는 겁니다. 동그라미는 자연, 세모는 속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로 풀 수 있는 문제가 됩니다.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즐기냐니는 이 두 일을 추구하지 않겠다. 두 일 다 이제 즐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음, 추구하지 않겠다는 아니죠. 달 아래 묵은 모습은 절로 한가였던 시절로 되돌아가네요. 지금 한가로 온 겁니다. 되돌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한가로 온 겁니다. 아무데들 상관없다는 생각은 일념. 그리고 일념이라는 거는 진세 일념이거든요. 아무데들 상관없다고 하는 거는 자연도 좋아라는 뜻이지 바로 일념, 즉 진세로 가겠다는 뜻은 아닌 거죠. 그래서 바뀌었다, 틀린 거죠. 다음에 오른쪽 이십삼 번 음, 기취서행이네요. 의리는 좋은 거고요. 이욕은 이익을 추구하는 욕심입니다. 글쓴이는 겨릅을 얻은 것을 다행이라고 여겼던 자신이 이욕을 빠졌기 때문이다. 맞네요. 겨릅 얻은 것은 이욕 때문입니다. 아내가 자신에게 취서사에 가기를 권한 것은 권했습니다. 글쓴이가 이욕에 빠지게 될 줄 몰랐기 때문이다. 만약에 아내가 그걸 알았더라면 말렸을 것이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어디 있냐면 중략 다음에 있는데요. 어, 만약에 그럴 줄 알았다면 행차를 권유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글쓴이는 겨릅을 얻도록 상사공이 자신을 도와준 것은 글쓴이가 의리를 해칠 걸 걱정해. 이 말 자체가 없습니다. 그냥 공궁함을 불쌍히 여겼다라고 나오죠. 정답 삼 번이 되겠고요. 틀렸습니다. 삼 번입니다. 글쓴이는 취서사에 가는 것을 유택이 반대했죠. 유택을 처음에도 반대했습니다. 글쓴이 의리를 해치지 않기를 바랐기 때문이다. 오 번 겨릅을 구하러 가는 유평이 동의를 했죠. 이욕에 빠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겠죠. 이 부분 나와 있습니다. 아내 다음 부분에 유평 동안 찬동하지 않았을 것이다. 왜냐하면 치욕을 입을까 걱정했기 때문에 이욕에 빠지는 걸 경계했겠죠. 마지막 이십육 번 가겠습니다. 부귀는 위기이기 때문에 가난하게 살겠다는 것은 자신이 추구하는 가, 가치를 추구하겠다 맞고요. 궁예도 의를 잊지 않는다는 것은 유학자의 신념을 볼 수 있겠죠. 세상 티끌 마음은 털끝도 없다. 세속적 가치에 구애받지 않겠다 맞고요. 그 다음에 버리고 돌아오지 못했다는 것은 가지고 왔다는 겁니다. 세속의 가치를 떨치지 못했다. 맞는 말이 되겠고요. 할 일이 없다. 할 일이 없다는 건 한가하다는 것이지 바로 출세하지 못한 고민이 아닌 거죠. 관련 없습니다. 한가하다는 건 좋은 거고요. 아, 내 출세 못해서 할 일이 없어 백수인가 봐. 나 너무 한심해가 아닌 겁니다. 정답 사 번이고요. 시끌벅적 뒤섞여 밟아대는 모습은 경제적 문제로 사람들이 이익을 다투니까 뭐 맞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가 어찌 다리는 출사 은거 사이의 고민이 해소되었음을 아, 도가 해소되었다. 그러니까 도가 갔다는 거네요. 그 다음에 의를 잃은 것에 대해서 이후에는 마땅히 조심해야 되는 성찰, 스스로를 돌아보는 태도가 되겠습니다. 조금 서둘러 했는데요. 한 삼십 분 정도 강의를 했네요. 여러분 충분히 이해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 질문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친절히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후의 강의에서도 만나 뵙겠습니다. 고수의 국어는 항상 최선을 다해 강의하는 모습으로 여러분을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